오, 야, 무섭다.
너의 미래 한번 찍어봐.
불타는구만. 내 미래. 오박을 묵었던 이스탄불 미니미 숙소, 귀여운 숙소 체크아웃합니다. Let's go. 잘 있어라 런던. 오늘은 밤 비행기로 이스탄불을, 아니 터키, 튀르키예 자체를 떠나는 날입니다. 떠나서 이집트로 갑니다. 이집트. Egyptian이 돼보고자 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잘 있어라 유흥가요. 어제 불토라서 아 엄청 엄청 핫하더라고요 여기.
몇 번 야동 찍는 줄 알았어.
야동을 찍었지. 방음이 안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아, 아니 어제 진짜 아니 무슨 신종 사기인 건 줄 알았어.
장난 아니고.
신종 사기. 우리 나오게 하려고. 와, 그렇게까지.
심장이 떨렸어. 잠을 못 자겠더라.
잘 잤어. 오빠 코 골았어.
아,
어. 근데 심장이, 오빠 심장이 왜 떨, 왜 떨린가?
어? 상상의 나래가.
아, 마지막에 떠나는 날에 날씨가 이렇게 좋다니 정말 섭섭합니다. 이스탄불. 여행을 하면 할수록 짐이 늘어나니까 안에 다 들어갈 수 없는 짐이 바깥으로 나와버렸는데요. 저렇게 덜렁덜렁 저 지경까지 돼버렸네요. 아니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다리 위에 꽉 찼어요, 사람들이, 낚시하는 사람들이. 근데 그 정도로 뭐가 많이 잡힌다는 뜻이겠죠? 아주 자리가 없습니다, 아주. 어찌어찌 버스는 또 탔습니다. 이거 타고 Taksim까지 가서 짐을 맡겨야 돼요. 버스 타는 게 이렇게 힘이 드네. 아, 버스를 탔더니 카드를 찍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이런 차고지 같은 데 내려줘서 저기서 타라고. 체크아웃 한 지 한 사십 분 됐는, 사십오 분 됐는데 버스를 타지도 못했어요. 비행이 밤 비행이라 어, 이 커다란 짐들을 계속 들고 다닐 수가 없어서 그 짐 보관하는 업체들을 알아봤는데 바운스라는 뭐라 그래야 되나? 그 이렇게 짐 보관해주는 가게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어플에 미리 가방 두 개를 예약을 해놓고 사전 결제도 해놓고 그런 상태로 지금 거길 찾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금액은 가방 하나에 오 유로였고 두 개 해서 뭐 수수료까지 붙으니까 십삼 점 삼 유로에 결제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한화로는 거의 이만 원이라 그렇게 싼 건 아닌데 이 오 유로 기준이 이십사 시간 기준이에요. 그래서 몇 시간만 빌리, 몇 시간만 보관을 하는 거면 조금 아까운데 한 이십사 시간 꽉 채워서 보관을 하는 거면 나쁘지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Hello. <laughs> Merhaba. Is it yeah, bounce? Yes.
You can take it and I will save the application also.
Oh, yes.
Now I save it.
이거를 찾아야 돼, 이거. Bounce. 다리가 무릎이 한결 한결 나아졌어.
음.
무릎이 아까 아팠는데 공항버스를
포인트 호텔 Taksim?
저쪽이거든? 일단 저쪽으로 가자. 공항버스 티켓을 미리 끊으려고 해요. 근데 이게 자, 좌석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라고 하거든?
아, 그래?
어.
그럼
일단 거기 티켓 오피스가 있다니까.
가보자.
어, 한번 가보자. 여기 무슨 광장인 것 같은데 Taksim 광장이지 않을까?
그럴 것 같은데?
그지? 이 귀요미 트램은 어, 그냥 타는데?
그냥 사진 찍는다고. 사진 찍고.
아, 정말 장난꾸러기들. 아하, 예쁘네. 어디 들어가서 간단하게 해봐?
맥도날드 가고 싶다.
찾아, 오빠.
아까 내가 맥도날드 간판을 본 것 같아.
찾으라고. 마지막까지 햄버거를 먹고 싶. 마음에 안 들어. 와.
나 좀 너무 기...
흔들리는 돼지의 눈동자.
응, 근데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
맥도날드 좋아하잖아. 오빠는 햄버거 같은 사람이라서.
응, 더블 빅맥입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메가맥으로 팔았던 것 같은데 튀르키예는 더블 빅맥이네요.
아, 어우, 야.
패티가 네 개입니다. 네 개.
별이 네 개가 아니라 패티가 네 개?
음. 살.
달팽이의 군. 공항버스 타는 쪽으로 왔는데 이게 하비스트랑 하바랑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하비스트는 그, 국, 그 터키 하면 그냥 바로 나오는 국제공항이고, 하바는 약간 아시아 지구 쪽에 있는 괴렌인가? 괴렌 국제공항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괴렌으로 가야 돼서 하바로 타야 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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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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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이거 금액 올랐네. 원래는 백이었는데 시간표는 이렇게 한 시간에 삼십 분의 간격으로 두 대씩 있는 것 같아요.
어.
No, no ticket? No, no.
Yeah, cash card inside.
아, cash card inside.
아, 오케이.
Inside.
Thank you, merhaba.
아, 오케이.
아, cash 카드 다 되고 버스 타서 결제를 하는 거라고 하네요. 백이십 리라.
근데 이거 대충 우리 어
그럼 한 육천 원 정도? 하바, 하바 버스를 타야 돼, 하바. 우리는 사비아 괴렌, 괴른인가, 괴렌인가 거를 가야 되니까. 잘 타셔야 돼요. 하비스트랑 하바랑. 여섯 시 사십사 분인데 출발을 안 합니다. 사람이 다 타야 가나 봐요. 넉넉, 시간 넉넉히 잡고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우, 씨. 오빠 아직이야, 아직. 난리도 난리도. 침이 파리마리, 파리마리 파리스타라 가지고, 씨. 일단 공항에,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또 멀리 보인다.
정신이 없고 한 1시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아요. 넉넉 잡아 한 시간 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 공항이, 공항이 쬐깐하네? 체크인을 하기도 전에 저기서 짐 검사를 다 해가지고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어, 어차피 그 bag이랑 라인, 아, 라인, 어, that, that's okay? 아니면 do you have a tape?
We tie, we tie. 어.
그리고 이것 때문에 하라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 근데 하는데
아니, 다시 back해서 wrapping하래요, wrapping. 그 가방이 너덜너덜거리는데 wrapping을 하라고 다시 back했는데 금액이 삼백오십 리라. <laughs> 줄줄 샌다, 줄줄 새. 자, 이제 다시 체크인을 하러 가보자. 이래서 공항은 일찍 오라는 거야. 이래서.
근데 나 처음 타봐.
나도. 나 처음 봐, 이거 하는 거.
근데 맨날 이-
야, 근데 뭔가 앙상해졌어.
근데 뭔가
<laughs> 그렇지 않아?
아니 그것보다도 뭔가 딴 데는 막 비닐로
어, 미라인가? 이집트 미라 같네.
나, 나 게이트 열 시 오십 분.
후루가다 gate info. 아, 열 시 오십 분. 아, 오케이.
어디만
아, 그래. 어디 앉아있어야겠다. Gate info가 아직 안 나와서, 아, 돌아다니면서 시간을 좀 때워야 될 것 같네요. 공항이 참 앙증맞다.
거기 거기 이스탄불은 그 새로 생긴 공항이 크기가 세계 삼 위래.
이집트입니다.
어, 근데 하늘에서 봤을 때는 놀이동산 온 것 같아.
리조트들이 많아서. 아, 근데 왜 지금 이거 아니라 연결 통로라 그런가? 이거 추, 왜 춥지?
이거 뭐 은행 카운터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환전소인 줄 알았는데 그냥 비자 파는 데였어요. 비자 파는 데서
음, 비자 파는 거.
그냥 이십오 달러 주니까 그냥 비자 붙여주고 끝나네.
어, 비자.
이렇게 되게 간단하네요. 뭐 묻지도.
그냥 입국비 같아. 입국비 같이. 아, 입국을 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새벽이라 그런지 거의 없고, 이거 유심, 유심 파는 이 통신사들만 지금 있어요. 그리고 나가면 아예 밖이에요, 밖. 이거 공항에서 좀 있으려 그랬는데 있을 데가 없네요. 음, 이거 나가면 에이티엠기는 있다고 내가 블로그에서 봤긴 했어. 유심을 사려고 합니다. 여기가 괜찮다고 해가지고 아주 상큼하게 오렌지로 유심을 get. 아니, 지금 유심을 사려고 하는데 유심을 사려면 또 현금이 있어야 돼서 일단 인출을 먼저 하려고 에이티엠기를 찾고 있습니다. 그 이, 알아보니까 이집트가 travel wallet 카드랑 그 뭐였지? National Bank Egypt 이 은행에서 뽑으면 수수료가 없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그 은행 에이티엠기를 찾고 있는데. Hello, excuse me, where do you know where is the uh, A T M?
A T M.
Yes, National Bank Egypt.
A T M can he- here. A T M.
Here?
Yes.
Only here?
This A T M بيسأل على A T M
네, Nation, National Bank Egypt?
بنك مصري.
National Bank Egypt.
تقدر تسحب منه.
No، ايوه، اذا
Can change here, no problem.
Only, only this, this 에이티엠?
لا، ما تغيرش.
في في A T M تاني ولا؟
لا، فيش غير only one here.
Only one here?
Only one.
아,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Welcome.
이거밖에 없다니. 아닐 텐데.
아니, 근데 그, 그 봤었어?
응.
여기서 있대?
응.
블로그에서?
응. 공항을 한번 나오면 다시 들어갈 수가 없대요. 그냥 어찌저찌 체크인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 새벽 네 시. 자, 공항에서 돈도 못 뽑고 유심도 못 샀는데 어떻게 체크아웃, 체크인을 하게 됐냐면, 일단 그냥 에이티엠, 보이는 에이티엠기에서, 보이는 에이티엠기에서 그냥 아무렇게나 돈 뽑았는데 다행히 수수료가 없었고, 돈을 뽑자마자 택시기사님이랑 흥정을 해가지고 우버보다 한 두 배 정도 비싼 금액으로 호텔에 와서 early 체크인 되냐고 물어보니까 추가 금액을 내면 된다고 해서 거의 일 박 정도 되는 금액을 주고 early 체크인을 했어요. 어찌저찌 잘 왔습니다. 방도 깨끗하고 깔끔하니. 일단 너무 늦었으니 오늘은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